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알테오젠 지금 이십칠 일장 종료되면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어, 일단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요 근래 이렇게 내려왔을 때 이제 수급 불균형, 그러니까 기관이 그냥 물량 때려버리거나 내지는 어제 같을 때 이제 또 외국인이 물량 때리면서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수급 불균형 때문에 내려온 거지 알테오젠 자체에 무슨 악재, 뭐 치명적인 악재가 끼거나 이런 게 아닙니다. 마치 악재인 것처럼 굴어서 지금 저점을 만들어 놨다라고 생각해요. 자, 그러면 이런 구조를 왜 가져가냐면 사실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이 재료가 뒤쪽으로 많이 밀려 있어요. 그러니까 재료가 여기서 이제 재료가 소멸돼서 끝나는 이런 게 아니라 이 뒤쪽까지 재료가 계속 나와줘야 되는데 한도 끝도 없이 올리려고 보니까 어때요? 수익 실현 물량 떨어져야 되죠. 또 중간에 조정 주려고 해도 개인 출하는데 물량 안 쏟아지죠. 또 저점 받고 싶죠. 기관하고 외국인은. 그럼 어떤 방법 쓰느냐? 결과적으로 투매를 일으켜버립니다. 투매 일으켜가지고 아래쪽으로 쭉 빼버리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용한 게 뭐야? 유상증자를 가지고 내렸어요. 그러니까 유상증자 하겠다 해가지고 어? 갑자기 코스닥 일 위 기업에서 유상증자 한다고 너무 많이 올라왔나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쭉 내려버리니까 공포가 점점 커지죠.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유상증자 해가지고 이거 어 주식 같이 희석시키나 보다 하면서 매도세 떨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갑자기 하락 다 멈춰버리죠. 그러면서 수급 보면은 기관 애들 그렇게 이거 주가 내리려고 물량 때려박던 기관 애들이 다시 들어옵니다. 영악한 놈들이죠. 지금 요 구간에서 물량 집어던져갖고 하방 만들어 놓고 여기서 다시 잡아버리잖아요. 그럼 여기서 저점 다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여기서 저점 다지면 얘가 다시 슬금슬금 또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을 가져갈 텐데, 그럼 왜 굳이 이 자리에서 이렇게까지 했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십이월 달, 그러니까 십이월에 크리스마스 랠리 때는 이 바이오들이 전반적으로 높은 상승폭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해요. 딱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내년 연초가 되면은 이 재료들이 약간 확정이 나는 바이오 섹터가 좀 나옵니다. 그러니까 바이오가 알테오젠 혼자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럿이 있잖아요. 근데 내년 연초까지 또 이렇게 밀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들도 이제 내년 거의 삼월까지 밀려 있죠. 이런 식으로 내년에는 이제 재료가 좀 가시권에 들어오거나 내지는 재료가 이제 확정이 나는 종목들이 많아요. 바이오들이. 그러다 보니까 한번 눌러놓고 물량 걷어내고 들어올리는 모습을 취하기에는 지금이 딱 최적격인 거죠. 앞으로 몇 달 동안 더 들어올릴 건데 여기서 요거 한번 눌러버린 거예요. 저는 십이월 달에 이제 갑자기 분수령 터트리면서 바이오들이 크게 움직이면서 이 지수 부양, 그러니까 코스닥에서 정확히 얘기하면 코스닥 부양에서 큰 힘을 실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코스닥은 원래 이차전지가 주력이에요. 이차전지가 완전히 중심인데 이차전지 종목들이 무너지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 이차전지 내려오고 바이오는 계속 섹터가 분위기가 좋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지금 바이오가 덩어리가 엄청나게 커졌죠. 근데 이차전지들이 지금 제대로 된 반등을 못 보여주고 아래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코스닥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코스닥이 위쪽으로 크게 끌어올려지는 건 뭐다?
이차전지 같은 좀 덩어리 큰 코스닥 종목들 슬금슬금 올라오면서 주도 섹터가 강하게 한 번 더 치고 나가는 거예요. 자, 주도 섹터가 왜 주도 섹터입니까? 네, 왜 주도 섹터인가요? 재료가 있으니까 주도 섹터잖아요, 여러분. 재료가 없으면 주도 섹터 못해요. 그냥 개별장이지. 재료 없으면. 재료 있는 애만 가는. 그런데 지금 바이오들이 재료가 계속 나오는데 내년 연초에 많이 집중이 돼 있다라는 거는 지금 못 누르면, 지금 여기서 눌림목이 나오지 않으면 이거 누를 수 있는 자리가 뒤쪽에 없어요. 그러면 죄다 수익 실현하겠다고 덤비는 물량들만 쏟아지는데, 그러면 알테오젠이 정말 높은 자리까지 이동이 되겠습니까? 이동이 되겠어요? 지금 많은 분들은 또 이렇게 생각하세요. 기관하고 외국인이 턴다 해도 결과적으로 개인 투자자가 사지 않았느냐, 요거를 이제 딱 지목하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알테오젠이요, 요 정도까지만, 자 많이도 아니에요. 전고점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요 정도까지만 올라와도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물량이 여기로 넘어갑니다. 아차 싶었던 분들 거 물량 다 쏟아지지, 본전 매도 물량 쏟아지지, 순간적으로 저점 들어오셨던 물량 혹시 불안하다 수익 실현해버리지. 그럼 얘네들은 사실상 여기서 수급 불균형 일으켜놓고 여기서 수급 다 잡고 다시 들어올리는 거예요. 그럼 매도 잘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땅치고 후회하는 겁니다. 저도 전략방에서 제가 알테오젠 어떻게 안내해드렸어요? 여기 음봉에서 받자라고 해갖고 여기서 받았죠. 음봉에서 받았죠. 왜냐? 얘가 하락할 이유가 아닌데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하락할 이유가 아니었어요. 예, 왜냐면 상환우선주잖아요. 그냥 유상증자, 뭐 주주배정 유상증자 해갖고 빵 하고 터트린 게 아니잖아. 그러면 애초에 부채로 잡힐 문제도 아닌데 알테오젠에 지금 너무 과도하게 적용됐다라고 생각했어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지금 알테오젠이 아 맞아 이렇게 내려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 드세요? 아니잖아요. 어, 알테오젠이 가진 재료의 값어치가 과연 이 정도에서 끝날 것인가? 저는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거래량도 그래요. 엄연히 말해서 얘가 상승 초입부에 보여준 거래량이라는 게 있어요. 상승할 때. 지금 요거는 그냥 완전 시세 종료를 알리는 거래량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적습니다. 이거보다 더 많이 나와야 돼요. 왜냐? 끌어올리기를 여기까지 끌어올렸는데. 그럼 거래량 요걸로 그냥 여기서 시세 종료 알리고 그냥 이렇게 된다. 자, 이렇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알테오젠은 아직 재료가 끝난 게 아니라 재료가 뒤쪽으로 남아있어요. 그러면 이거 움직이는 애들 어떻겠어요? 재료가 뒤쪽으로 남아있다는 걸 아니까 여기서 한번 누를 수 있는 겁니다. 재료가 여기서 끝나면 못 눌러요. 끝난 거죠, 그거는. 누르면은 그냥 투매, 투매, 투매해서 쭉쭉 내려갑니다. 재료가 있기 때문에 일정 하락하면은 결국 얘네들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서 더 이상 여기 추세 깨버리면서 완전히 투매 터져버리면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쏟아질 텐데 그걸 다 받을 순 없죠. 왜냐? 시총이 작은 종목이 절대 아닙니다. 시총 큰 종목이에요. 십육조 원짜리입니다. 코스닥 일 위예요.
누르는 것도 한계가 있다고. 코스닥 일 위를 뭐 어디까지 누릅니까? 막 뭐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눌러야 돼요? 못 눌러요. 특히나 재료가 죽은 것도 아니야. 재료가 죽은 것도 아니에요. 아직도 기대감 상승폭도 있어야 되고 나중에 재료가 실현화 됐을 때는 수익이 들어오고 구조가 나오니까 그거에 대한 상승폭까지 뒤쪽으로 만들어 놔야 됩니다. 이게 마지막 기회였던 거예요. 사실상 십일월 말이 이 이렇게까지 깊은 조정을 놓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마치 유상증자 해가지고 주가 희석돼서 알테오젠 지금 초고점인 것 마냥 플레이 해가지고 언론 플레이 해가지고 찍어 누른 거예요. 근데 분위기만 보면 어때요? 알테오젠 막 이십만 원 갈 것 같았죠. 근데 갑자기 하락이 탁 멈춰버리죠. 그리고 매매 동향 보니까 어때요? 분명히 때리고 있던 기관이 다시 재진입합니다. 자, 얘네들 여기서 여기서 물량 매도한 거요. 여기 여기까지만 올라와도 이거 금방 회수해요. 얘네들은 금방 회수한다고. 쟤네들이 얼마나 영악하게 움직였습니까 지금. 이런데 여러분들이 당하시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관 농간에 당하면 안 되면 이건 진짜 농간이에요 농간. 왜냐면 실제가 아니었잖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진짜 단순히 생각하는 그런 유상증자가 아니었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는 이거를 단순 유상증자다 유상증자다 계속 공포 주입해가지고 매도 버튼 누르니까 갑자기 하락을 딱 멈춥니다. 어 뭐지? 알테오젠 또 올라갈 때 속도 붙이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시총과 어울리지 않는 상승 속도 나옵니다. 아니 시총이 십육조 원인데 상승 속도는 뭐 일, 이천억짜리처럼 움직이잖아요. 아니 여러분들 뭐 기억 나시죠? 이런 때. 그럼 그렇게 해서 반등폭 나와버리면 내가 매도 잘못했구나. 그리고 조정 몇 거래를 주고 또 슬금슬금 우상향으로 이때처럼 끌어올립니다. 계속. 재료 끝까지 들어올리겠죠. 이게 마지막이에요. 월봉 보세요. 지금 여기서 안 누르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양봉 그려져 있으면 당장 십이월 달에 누른 다음에 다음 재료까지 언제 들어올려? 진짜 적절한 타점에 얘네가 눌렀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목금 이틀 남았어요. 이 월봉이. 예, 목금 이틀 남았는데 목금 이틀 동안에 이거 아래꼬리 더 말아서 위쪽으로 올려버리면 이거 여러 자리에서 매도하신 분들 내가 저기서 왜 팔았지 하고 끝나버립니다. 내가 저기서 왜 팔았지? 그냥 이평선 깨진다고 이거 추세 붕괴다 해서 매도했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건 과대낙폭이에요. 이렇게 떨어진 거는. 왜냐? 이유가 불충분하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게 지금 이유가 불충분하잖아요. 그럼 뭐야 이게 과대낙폭이잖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냥 물량만 뺏기고 끝난 겁니다. 진짜 아쉽게 되는 거죠. 주봉으로 봐도요. 사실 얘가 많이 눌린 것 같아도 기준선 근처에서는 하락을 또 멈췄단 말이에요. 원래 완전히 깨질 거였으면 기준선 깨고 막 쭉쭉쭉 내려가 버립니다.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내려와 버려야 돼요. 근데 기준선이 안 깨졌어. 자, 이걸 뭘 의미하겠습니까? 결과적으로 기준선 위쪽으로 몇 거래일 안에, 그러니까 주봉이니까 일, 이 주 안에만 다시 기준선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얘네 상승 추세가 계속 유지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알테오젠 여러분들 지금 좀 순간적으로 여러분들 좀 어렵게 만들었다고 해서 지금 어렵게 만들어놨죠. 단기평들 다 머리 숙인 것 같고 막 장기평 깨진 것 같고 막 불안하고, 그런데 막상 이거 순식간에 다시 올리기 시작하면요, 이거 정배열이 깨졌다라고 보긴 어렵잖아요. 지금 이거 다시 안정적인 정배열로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평선들 여기서 전부 다 머리 들어서 올려버리면 그냥 저점 매도하신 분들 그냥 땅 치고 후회하고 끝나는 겁니다. 땅 치고 후회해요. 다시 들어오려 그러면 이때의 공포 때문에 못 들어오다가 결과적으로 돌파 매수할 때나 겨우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 폭이 몇 프로입니까? 지금도 삼십이 퍼센트예요. 고점에서 지금 자리까지. 여러분들 하락을 멈춘 종목은 잠깐 기다려보세요. 특히나 앞쪽이 송기훈 대표 말대로 과대낙폭이라고 생각하셨고, 만약에 기준선에서 크게 움직임이 없는데 여기는 물량을 쥐고 있는 게 맞다라고 판단하셨다면 이번 주 목, 금까지만 지켜보시면 주봉이 그리고 월봉이 갑자기 어? 뭐야? 그냥 단기 조정이었잖아. 딱 이렇게 판단 내려지면요, 저점 매도하면 이미 끝난 겁니다. 지켜봐야 될 곳에서는 진짜 멘탈 잡, 멘탈 잡기 힘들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누르면 멘탈 잡기 힘든 건 맞는데, 그래도 여기서 멘탈을 잡았느냐 못 잡았느냐의 차이 때문에 누구는 여기서 익절을 이만큼 못 해버리거나 내지는 손절했는데 누구는 기다렸다가 결국 고점까지 가서 매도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알테오젠의 재료가 끝난 게 아니라는 거, 이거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재료가 끝난 게 아니라는 거, 요거 하나만 체크하셔도 지금 자리 매도는 너무 아쉬운 타점이라는 거 여러분들도 바로 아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알테오젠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항상 송기훈 대표 전략방은 열려 있습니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요. 예, 저 알테오젠 저는 이미 추천을 드렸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어디서 추천드렸는지. 제가 지금 여기 음봉에서 잡았다니까요. 저는 전략방에서. 아니 이게 웬 떡이야 하고 받은 거예요. 이게 웬 떡이야. 이거 이유가 빈약한데 이렇게 밀어버린다고? 고맙지 뭐. 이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 그럼 송기훈 대표가 다음에 뭐 안내 나가겠어요? 고점 나오면은 매도 타점 안내 드리겠습니까? 안 드리겠습니까? 매수 타점 안내가 나갔는데 적정 매도 타점 안내 드리겠죠. 그럼 여러분들 송기훈 대표 믿고 따라오셔서 고점에 매도하셔야 돼요. 저 믿고 따라오세요. 여러분들 지금 요런 구간은 어거지로 찍어 누른 거에 당하면 안 되는 구간이에요. 기관 농간에 당하면 안 됩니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기관 농간에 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일 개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저 추가 요금 없이 운영하고 있고, 애초에 방이 전략정보방 하나밖에 없어요. 전략정보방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 방으로 다 오시는 겁니다. 지금 당장 알테오젠에서 여러분들이 물량을 쥘 수 있는 힘은요, 얘가 반등하는 모습을 계속 실시간으로 브리핑하는 거, 그 브리핑만으로 여러분들이 물량 지키고 있다가 고점에, 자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우리 다 같이 수익 실현합시다. 한마디에 여러분들이 고점에 매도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제발 따라오기만 하세요. 재료 살아있는 종목은 재료가 죽은 종목이 아니잖아요. 다들 아시잖아요. 재료 살아있다라는 거.
재료 끝까지 가서 나는 알테오젠 진짜 고점에 매도하고 싶다 딱 생각하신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알테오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